너 튕겼냐?
예.
어, 나 또, 나 또 왜 여기 있어? 나 또 왜 여기 있어? 나 왜 여기야 또? 와, 나 간다! 어, 나 진짜 간다! 어, 진짜 간다, 너 진짜. 진짜야, 리얼이야! 얼마 안 남았어! 진짜로 가나? 이거 영원히 저주받는 거였어? 어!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뚜루입니다. 오늘의 뚜루의 말랑말랑한 게임은 GTA5 인생모드고요. 자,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바로 인생모드에서 맵 밖으로 나가면은 어떻게 될까입니다. 일단은 오늘의 녹화를 도와주실 운영자분 오석진님 모셨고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단은 <laughs> 여기 이 비행선을 <laughs> 빌려주셨는데 타고서 오늘, 오늘 갈 수 있을까 맵 밖까지?
어마무시하죠 아주.
근데
어, 오늘 안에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대, 대략 대략 거리가 되게 멀 되게 멀거든요.
가다가 터지는 거 아니요?
이게 어 거의 맵 한 바퀴는 아니, 맵 반 정도 더 가야 되는데. 자, 이제 그럼 갑시다. 자, 갑시다.
갑시다.
아, 근데 궁금하긴 하다 진짜. 어떻게 될까? 이게 비행선이 원래 이제 지티에이 온라인에서는 말이죠, 가게 되면은 얘가 이제 엔진이 꺼지면서 가라앉잖아요, 그쵸?
그렇게 죽는데 그렇게 바다에 침몰해서 죽게 되거든요. 산호초가 뜨면서. 근데 음. 인생 모드에서도 과연 엔진이 꺼지고 가라앉은 건가 침몰할 것인가.
Two thousand years later.
어.
저는 그럼 어.
어, 뭐야? 어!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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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진짜 간다! 어!
잠깐만.
근데 얘는 가라앉는 것도 느려.
<laughs> 젠장.
하하하, 진짜.
형님 이거 가야 하는 저 괜찮은 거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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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어! 어, 뭐야?
탈출! 탈출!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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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
야, 근데 내리니까 내려지는, 어!
예. 저 형님 앞이 안
어!
어!
보여요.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리얼 심정지 오잖아.
아, 이렇게 가는 거야 망망대해에서.
나, 나 점점 가라앉고 있어.
야, 나는 왜 안 가라앉냐?
저도 떠 있는데요.
나 점점 가라앉고 있어.
인제 거기서 살려도 아마 또 죽으실 거예요.
살리러 오는 사람이 죽지 않을까 일단.
어, 또 죽었어 진짜. 뭐야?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네.
어.
그렇네. 관리자가 부활시켜서 죽네. 다시 죽네.
계속 죽습니다.
와.
영역이라 영역 밖이라.
아 대충 뭐 요런 옛날에는 이제 갔을 때는 휴대폰도 안 열리고 M키도 안 눌리고 소리도 안 들리고 그냥 그대로 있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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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머, 머, 멎어버린다.
예 그래서 그냥 제접을 해야 되는 그 상태까지
음.
아,
왔었죠.
우리는 양호하게 끝난 거네.
근데 자몽이 어딨어?
그쵸.
그치.
그니까요.
<laughs> 자몽이는 어딨어 근데? 뭐, 다 자몽가 모여있는데?
맞아, 자몽이 어디 갔어요?
나 옆에 있어!
어디?
<gasps> 안 보여요?
아니 어디요?
<laughs>
뭐야, 형 어디 갔어?
어!
어 어디 갔어?
형 어디
<laughs>
아, 낙하산! 나 왜 군사기지 앞에 해안가야 뭐야 나.
뭐야 형, 어디로 간 거야?
나 낙하산 타고 있어!
너 왜 거기 있어?
나 패러글라이딩 체험 중이야.
어?
보이지 않는 자몽이 형이 뚜루 형을 원펀치로 날려버렸어.
어? 바다에 있으신데?
나 왜 여기 있어?
아, 오류가 이제 찾아오네.
나 왜 바다 위에서 낙하산 타고 있어 뭐야.
나 안 보여?
나 구해줘!
형 어디 가신 거예요 대체?
나 바다 위에 있다고.
너 어디 갔어?
아니 어딘데 그니까 바다위가 하나 둘이냐고.
나 아니 나 지금 앞에 군사기지가 보여. 근데
저희가 보이면 말 좀 해주십시오 형님. 근처에 날아다니겠습니다. 어디에요 형?
나 군사기지 앞에 도로에 있어.
보인다고? 도로?
도로?
여, 여긴데?
앞에?
여기 앞에 군사기지 앞에 그 그니까 지하철 그니까 굴다리 굴다리. 저 뭔데 저거?
잘 안 뜨기. 아유.
저 비행기 저거 뭔데? 왜 일로 오는데?
어 형
또라이가!
가자!
반가워요.
아, 왜 여기서? 왜 여기서?
어 동력이 너무 세. 멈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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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췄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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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nice, nice, nice.
형 살아서 돌아왔어요.
근데 석진씨 어딨어요 근데?
우리가 왔어. 우리를 위해, 너를 위해 희생하셨어.
형 여길 봐. 석진 씨의 유품이야. 우리 위에 남겨주셨어.
맞아.
비행기를?
예.
이걸 만들고 가셨지.
너 튕겼냐?
예.
어, 나 또! 나 또 왜 여기 있어! 나 또 왜 여기 있어! 나 왜 여기야 또! 와, 나 간다! 아, 나 진짜 간다! 어, 진짜 간다! 없으면 진짜! 진짜야! 리얼이야! 얼마 안 남았어! 진짜로 가나! 이거 영원히 저주받는 거였어? 어!
갔어.
어! 와, 돌아왔어. 와, 와, 돌아왔어. 어. 야, 자몽아, 나도 안 보여. 좀 움직이지 마, 너.
야, 내가 널 피해 다닐게. 난 너 보여.
보이나요, 뚜루 형?
와, 감사합니다. 아, 살았네.
예, 예, 예.
아, 살았네.
아유, 감사합니다.
형 보이나요?
어, 집에 넌 보여.
그는 안 보여요?
야, 그는 안 보여. 일단은, 야, 일단, 일단 마무리 치러 가자.
제가 그 사이에 가로막고 있을게요. 그 저 넘어가시면 안 돼요, 형. 예, 예.
자, 여러분들. 자, 비록 여러분, 제 친구 한 명 잃었지만, 그래도 오늘의 영상 실험은 컨텐츠는 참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참신했고요. 일단은 이 버그가 걸린, 걸린다는 점, 이 버그가 상당히 좀 먹같네요. 어...
음, 신기한 버그죠.
그러니까 마음에 들지 않아요. 뭐 아무튼 이런 버그에 걸린다는 거, 일단은 나가게 되면은 똑같이 침몰하게 되고요. 결국 죽게 되고, 대신에 어,
가끔 운이 없으면 투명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laughs> 버그에 걸린다는 점.
<laughs> 형, 한번 그 이쪽 제가 지금 가르친 쪽으로 주먹질 해보실래요? 예, 거기서 살짝 한 판 더, 그 형님 오른쪽 살짝 오른쪽.
어디? 여기 이쪽?
이쪽?
어, 예, 예, 예.
이쪽?
아니, 그 나 말고, 나 말고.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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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따!
아니.
<laughs> 날라갔어.
Bring me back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